아까 다리 길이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척추 정렬 만들어주고, 이렇게 다리 흔들어서 슬개골 위에 손 대고 살짝 당겨서 이 상태에서 다리 길이 측정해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잡아주고, 회원님한테 아직 얘기 안 하고 일단 올라가서 PSIS 만져보고 어디가 또 튀어나왔는지, 요거거든요. 튀어나온 뼈거든요. 더 위로 돌출되어 있는 게 어딘지 확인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옆구리로 장골능이 어디가 더 올라왔는지 확인을 한번 또 해줘요. 다리 길이가 어디가 짧아요 평소에?
저는 왼쪽이 짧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왼쪽?
네.
오른쪽이네.
그래서 보면 여기가 튀어나왔고요, 여기가 올라왔어요.
음.
요방형근의 단축 때문에 다리 길이가 짧아질 수 있다는 거, 기능적인 거. 지금은 구조적인 거, 골격의 문제로 이제 튀어나오고 올라갔고 짧네, 이렇게 된 거고.
음,
그리고 요방형근을 한번 촉진해 보면 그 늑골 12번에 붙어서 장골능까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요추의 뒤에서는 가깝게 붙어 있는 근육이고, 그러면 갈비뼈를 찾아야 돼. 그래서 찾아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눌러봐요.
음, 네.
지금 괜찮으세요? 몇이에요? 5, 지금 6, 지금 지금 네, 지금 8, 오케이.
6,
안 돼도 그냥 갈비뼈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갈비뼈 찾았어요. 그리고 얘를 옆으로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선으로 누르고 있어요. 갈비뼈를 파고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누르고 있거든요. 이렇게 같이 눌러볼게요. 똑같이 아까처럼. 여기 지금은
5.
얘는 5,
괜찮아요.
얘도
괜찮아요. 아야야.
여기
아, 한 5?
5, 여기
6?
어디가 더 불편해요? 오른쪽 왼쪽?
아픈 건 오른쪽이 더 아파요.
오른쪽이 더 아파요?
네.
다리를 이제 검사 전에 여기 서서 앉아도 되고, 오른쪽 다리를 최대한 높이 올려보세요. 무릎을 펴고요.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렸으면 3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요. 반대쪽도 최대한 높이 올려보세요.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서 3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요. 어느 다리가 좀 더 무겁게 느껴지거나 잘 안 올라갔어요?
오른쪽.
오른쪽.
네.
네네. 이렇게 오른쪽 다리를 위로 올려놓고 이렇게 천골의 옆에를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이렇게 삼각형 돼 있으니까 이렇게 컨택하고 일로 밀고 있어요 지금. 일로 밀고 얘를 밑으로 가져와서 지금 아프세요? 네. 약간 돌려주는 거예요. 약간만. 살짝 밀어놓고 얘를 지금 괜찮으세요? 네. 이제 능동적으로 좀 힘을 쓰게 할 건데 제가 살짝 미는데 한 50%의 힘으로 제 손을 이렇게 밀어주실게요. 시작. 하나, 둘, 지그시 같은 힘 주세요. 그렇죠. 밀고 있어요. 셋, 넷, 다섯, 힘 빼시고요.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시고요. 왼발부터 올려볼게요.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려서 3초 유지. 하나, 둘, 셋, 내리시고요. 반대쪽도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려서 3초 유지. 하나, 둘, 셋, 내리시고요.
더 올라와.
이거를 잘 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다 잡아놓고 고관절 바깥쪽을 풀 거예요. <laughs> 자, 고관절 바깥쪽을, 네.
음. 아, 항복.
괜찮으세요? 너무 아프면 얘기하세요. 고관절 주변만 제가 지금 팔꿈치로 누르고 있거든요.
아,
고관절이 지금 왔다 갔다 해요. 이게 외회전, 내회전 되고 있어요. 아무런 움직임 없이 45도는 가야 돼요. 이 정도.
음,
안 움직이지 않고. 그게 정상이고, 얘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45도 내회전 했을 때 고관절 이게 정상이에요, 그게.
아, 음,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빨리 하려고 이게 달 때까지 엉덩이가 많이 들리나 어디가 많이 들리나 볼게요, 이렇게 하기도 해요.
아,
이러면 많이 이 정도 들렸다? 그러면은 왜? 더 들리네? 그럼 얘가 좀 외회전이 잘 안 되네? 라고 그냥 판단할 수도 있어요.
음.
자, 잡아놓고 여기를 좀 풀었죠, 지금. 자, 다시 오른발부터 들어볼까 이제? 시작. 3초 유지. 하나, 둘, 셋, 내리시고 반대쪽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시고.